우리나라가 지금 무려 60조 원짜리 잠수함 사업의 결승전에 올라와 있죠. 그 상대는 바로 독일인데 캐나다 해군의 차세대 잠수함 사업이에요. 얼마 전 캐나다 총리가 우리 국산 잠수함을 직접 둘러봤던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근데 지금 분위기상 우리나라가 이 계약을 가져올 가능성이 꽤 높다고 해요. 그리고 그 이유 중 하나, 바로 캐나다의 망한 군함 사업 때문이죠. 캐나다는 예전부터 기존 헬리팩스급 호위함 12척을 대체하기 위해 신형 전투함 CSC 프로젝트를 추진했어요. 이게 처음에는 꽤 멋지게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26형 전투함을 기반으로 이지스 시스템까지 탑재한 최신 구축함, 이름은 리버급 구축함으로 정해졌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주 크게요. 원래 추정 예산은 약 250억 캐나다 달러, 25조 원 정도였어요. 그런데 실제 계약이 이뤄진 2019년에는 698억 달러, 2022년에는 840억 달러, 그리고 지금은 1000억 달러, 즉 100조 원을 넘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려 5배 폭등한 건데요. 이렇게 사업비가 미친 듯이 불어난 이유는 함선의 크기 자체가 너무 커졌기 때문이라고도 해요. 당초 예상 배수량은 6,900톤이었는데 지금은 7,800톤급으로 늘어났고요. 이건 기존 헬리팩스급의 2배 규모 정도라고 해요. 게다가 일정도 완전히 꼬였습니다. 원래는 2025년에 첫 번째 군함이 완성될 예정이었는데요. 지금 단 한 척도 완성되지 않았어요. 빨라야 2030년대 중반, 모두 완성되려면 2050년은 돼야 한다는 말까지 나와요. 즉 지금 리버급 구축함 사업은 예산도 폭증, 일정도 지연, 캐나다 입장에서는 최악의 방산 악몽이 된 거죠. 그래서 이번에 캐나다가 추진 중인 새 잠수함 사업에서는 절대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가능성이 좀 더 있다고 평가를 받는 거예요. 우리의 조선 기술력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이고 빠른 납기라는 엄청난 장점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물론 독일이 강한 상대이긴 하지만 이번에는 진짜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도 하네요.